안녕하세요. 지름인간입니다. 저는 최근에 한샘바스 홈페이지에서 욕실 리모델링 패키지를 질렀습니다. 덧방 시공해서 새로워진 욕실 모습을 보여주겠습니다. 그리고 한샘바스의 특징인 휴플로어와 휴판넬의 장단점을 확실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욕실이 한샘바스를 통해서 시공한 욕실 모습입니다. 덧방 시공을 한 제품이고요. 덧방 시공이 뭐냐 하면 아주 쉽게 말하면 기존 타일 위에 타일을 붙이는 작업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맨발을 신고 이 안에 들어갔는데요. 한샘바스의 특징은 이 바닥 타일에 타일을 붙이지 않고 이런 장판 형식의 플로어를 붙인다는 것입니다. 실제 이 자재는 두께가 2mm 정도 됩니다. 현재는 약간 돌무늬 같은 오돌토돌한 무늬, 엠보싱 무늬가 되어 있는데요. 실제 돌판을 밟는 것 같은 느낌이 납니다. 고무와 비슷한 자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에 맨발로 밟았을 때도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이 묻어 있어도 미끄럽지가 않아요. 미끄럽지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나 노인이 쓰기 대단히 좋은 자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변기나 세면대는 일반형으로 해서 특별히 말씀드릴 게 없고요. 그리고 전에는 선반이 없었는데 이번엔 선반을 이렇게 배치를 했죠. 인조대리석 선반입니다. 겉보기에는 이렇게 한 2cm 정도, 2cm, 3cm 정도로 두껍지만 실제로 안에는 속이 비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속이 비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칫솔이나 샤워용품 같은 것들을 놓으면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욕조는 일반 욕조로 했고요. 샤워부스도 일반 샤워부스를 설치했습니다. 천장도 갈고 LED 등을 2개 달았습니다. 수건걸이 당연히 새 걸로 세팅이 돼 있고요. 한샘의 특징은 뭐냐면 이 휴판넬이라고 하는 이 특수 판넬입니다. 강화 플라스틱이나 합성 종이 재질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실제로는 방수가 굉장히 잘 되는 튼튼한 자재라고 합니다. 손으로 만져봤을 때는 좀 무광택의 종이 재질, 단단한 종이 재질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한 느낌을 주죠. 타일을 덕지덕지 붙이지 않았기 때문에 미관상으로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여기 보이는 이런 선은 실리콘이 아니에요. 이 안쪽에서 이음매를 실리콘으로 보강한 다음에 플라스틱 몰딩을 하나씩 댄 모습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고요. 물이 들어갈 일은 없다고 합니다. 두드려 보면 타일과는 다른 소리가 나죠. 이렇게. 이런 소리가 들립니다. 기존 타일 위에 덧방 시공을 한 것입니다. 천장 같은 경우도 실리콘 처리를 한 후에 몰딩을 발랐고요. 한샘 휴플로어가 덧방 시공 시 좋은 점이 하나 있다면 바닥 두께가 그렇게 크게 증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장판 판넬이 두께가 2mm 밖에 안 되는 자재이기 때문에 바닥은 크게 높아지지 않죠. 그래서 보통 덧방 시공할 때 타일을 하나 덧붙이게 되면 이 슬리퍼가 놓이는 높이도 높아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보통 덧방 시공을 했을 때 문을 닫으면 슬리퍼가 밀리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함을 겪을 수가 있죠. 그런데 저희 바닥 같은 경우는 이 얇은 장판재, 휴플로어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문을 닫을 때 슬리퍼가 걸리지 않고 문이 잘 닫혔다가 열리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장을 열어보면 이 장 안에 욕실 사용 설명서가 나와 있습니다. 가장 아쉬운 것은 바로 이 장이죠. 이 장의 재질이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좀 싸 보이는 느낌이 듭니다. 견적 과정에서 기본 장보다는 조금 좋은 거를 선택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도 이 플라스틱 마감이 굉장히 좀 떨어져 보입니다. 이런 부분은 저희가 이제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서 영업사원이 오셔가지고 카탈로그를 보여주면서 견적을 냈는데, 카탈로그만으로는 여러 가지 다양한 제품을 볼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선택을 했는데, 계약은 제가 했으니까 뭐라고 할 말은 없지만 좀 영업하시는 분께서 아, 요거는 조금 고급진 자재는 아니다, 그렇게 설명을 해주셨으면 좀 더 고민을 해서 돈을 좀 더 들이더라도 좀 퀄리티가 높은 자재를 고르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욕실 옆에 조그마한 소형 라지에타가 있었는데요. 이 소형 라지에타는 제거하고 파이프를 안에 넣어서 이어서 매립하는 형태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 라지에타를 제거하고 매립하는 데는 한 10만원 정도의 추가 비용이 들었습니다. 라지에타가 들어있는 벽 내부에 동파이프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시공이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하니까 그런 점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전반적으로 리모델링한 욕실 내부를 살펴봤는데 계약상에서 좀 아쉬운 부분은 많이 있었습니다. 계약을 할 때 저는 한샘바스가 쓰는 자재가 일반 타일 자재와 뭐가 다른지 그런 것들을 제대로 알지 못했어요. 그냥 한샘 홈페이지에서 일단은 신청을 했고, 그리고 나서 영업사원이 보여주면서 설명하는 과정에서 이제 저희가 물어보면 조금씩 답변을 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실제 이 자재의 장단점이 정확히 뭔가를 아주 구체적으로 설명을 듣지 못했습니다. 이제 영업사원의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설명할 거는 다 했겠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좀 한계가 있고, 저희가 시공하고 나서 유튜브나 이런 곳들을 찾아보면서 이 한샘 휴플로어와 휴판넬의 장단점이 뭔지를 이제 유튜브를 보면서 공부해야 되는 이런 현실이었죠. 또 한 가지 계약상에 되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저희가 한샘바스 시공을 하기로 결정하고 계약서를 쓰고 결제를 하는 과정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결제 과정에서 계약금과 잔금의 구분 없이 통결제를 진행하려고 했었다는 거예요. 시공을 한 다음에 하자가 있거나 불만이 있을 경우 우리도 잔금을 가지고 대항력을 가져야 되는데 잔금이 없이 진행하는 건 너무하지 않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해당 영업사원께서는 저희가 한샘 쪽에 이제 자재비를 다 내고 가져와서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걸 다 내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결국은 저희가 대리점 측에다가 다시 얘기를 했습니다. 한 20% 정도는 잔금으로 해서 공사가 끝난 후에 주는 게 낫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해서 대리점 측에서 그걸 받아들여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공사가 끝난 후에 잔금을 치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잔금에 대한 부분은 약관에도 이미 나와 있고 수백만 원짜리 공사라고 하면 계약금과 잔금은 당연히 나눠서 치르는 게 합당하다고 보는 거죠. 꼭 한샘바스뿐만 아니고 다른 공사를 진행할 때 어떤 업자와 계약을 하시든지 계약금과 잔금은 당연히 나눠서 하는 것으로 기억하고 계시고 염두에 두시면 좋겠고요. 그 부분이 실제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돈을 다 치르고 난 후에 어떤 컴플레인을 해도 잔금을 치러야 될 돈이 남아있다면 시공업자나 그 업체 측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고객 불만에 대응할 수 있겠죠. 이상으로 300만원 가까이 치른 한샘바스 덧방시공 사용기를 마치겠습니다.